오늘은 또 어떤 일이
벌어질까 궁금하지.
우리 주변엔 항상 모험이 가득.
두키가 간다!
궁금한 건 못 참아. 정답을 찾아. 세상 어디든 간다. 두키탐험대. 예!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.
출발!
세상 어디든 간다. 두키탐험대.
우후! 간호대회 빨리 시작하자. 호수 끝까지 가는 거야.
나도 같이 가. 호수 건너편에 사는 내 친구 매기 알지? 매기가 휴가 가면서 화초 물 뿌리게 고쳐달랬거든.
짐이 많구나. 싫어. 근처에 있다가 올 때도 실어줄게.
괜찮겠어? 시간이 꽤 걸릴 텐데. 괜찮아. 기다리면서 할 만한 게 있겠지. 그럼 매기네 집 구경하고 있을래? 재밌는 거 많아. 전자동집이라서 엄청 똑똑해.
집이 똑똑할 수도 있어?
얘들아, 내가 새로 발명한 거 어때? 물에 뜨는 공기 신발. 우와! 야,
<laughs> 진짜 재밌게 생겼다. 우리랑 호수 건너까지 시합할래? 거기 전자동 집이 있대.
전자동집이라고? 당연히 내가 가야지.
<laughs> 두키탐험대 출동!
Let's go! 망설이면 안 돼. 기회는 없어. 모험을 즐겨봐. Let's go! 궁금할 땐 모두 두키와 떠나. 전 세계 어느 곳이든.
전자동집으로 우리가 간다!
망설이면 안 돼. 기회는 없어. 모험을 즐겨봐. 궁금할 땐 떠나보자. 두키탐험대.
Let's go! <laughs>
우와, 굉장해!
나도 알아. 물에서도 걸을 수 있다니 진짜 신기하지?
우린 이 집을 보고 놀란 거야.
아...
우와!
아우.
들어가 보자. 뭔디? 열쇠 어딨어?
그런 건 없어. 매기가 보안장치를 해제할 수 있는 비밀번호를 알려줬거든. <clears throat> 해바라기.
오. 우와.
우와.
오, 멋진데.
예쁘다.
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 매기는 여행 갔다고 했잖아.
응, 맞아. 방금 집이 말한 거야. 매기는 진짜 훌륭한 발명가거든. 집 곳곳에 멋진 장치가 있지. 와!
넌 똑똑한 발명가 친구가 두 명이나 있는 거 아니야? 멋진데.
매기는 날 믿고 자동 물뿌리개 고치는 걸 부탁한 거야. 제대로 고쳐서 매기를 기쁘게 해주고 싶어. 네가 일하는 동안 여기 좀 구경해도 돼?
어,
그럼 매기도 허락할 거야. 대신 아무것도 만지지 마.
야, 하, 매기랑 친구는 그렇게 똑똑하다면서 어떻게 물고기 자동 밥주기 기계도 없나 몰라? 어?
오투, 먼디가 아무것도 만지면 안 된다고 했잖아.
알아! 근데 매기를 기쁘게 해주고 싶다고도 했지. 그러니까 더 멋지게 바꿔놓는 게 좋지 않겠어?
그런 것 같기도 하고. 그림 진짜 잘 그렸다. 근데 난 화사한 게 좋아. 예를 들면 꽃 그림.
미술품 전시장치 작동.
우와, 근사하다.
우와!
열려라! 예, 닫혀라! 열려라!
<laughs> 피고. <laughs> 어? 저 안에 뭐가 있을까? 우와, 매기는 아마 엄청 멋쟁일 거야.
가상옷장 작동. 뭘 하실 건가요?
뭐 할 거냐고? 스포츠!
오, 잘 어울려요.
고마워요. 이 버튼도 한번 눌러볼까?
가상 미용실 작동. 정말 멋지군요.
아무것도 만지지 말랬지만 진짜 이렇게 있을 수 있으면 재밌겠다. 어떡해, 나도 입을래. <laughs> 아하, 이게 문제였구나. 전자동 관리 시스템에 에러가 났네. <laughs> 생각보다 간단한데? 다들 기다리느라 지루하겠다.
진짜 신기해. 이 리모컨만 있으면 뭐든지 다 돼. 텔레비전! 빠져 나와라, 육!
최고다. 오, 맙소사.
아, 로봇이 침입했다.
<laughs> 침입이 아니라 청소하는 거야.
굉장해. 청소를 얼마나 잘하나 어디 한번 볼까?
청소기 출동. 잘했어.
응? <laughs>
오, 레모네이드 마시고 싶다.
나도.
주문한 음료입니다.
여긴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는 꿈의 집이야.
간단해서 금방 됐어, 너희들. 어?
네 말 맞더라. 재밌는 거 진짜 많아. 이거 안 봤지?
두키, 남의 집이잖아. 너네 집도 그렇게 어지르니?
집엔 로봇 청소기가 없잖아.
어?
푸딩 더 주세요.
주문한 푸딩 한 대접입니다.
피코! 뭐 하는 거야?
진흙탕은 질렸거든. 푸딩이 더 재밌어.
내가 겨우 10분 자리를 비웠는데 가비랑 에너벨라도 너희 보면 황당해할걸. 걔들은 적어도 남의 집을 어지르진 않아. 예쁘다. 설마 너희까지? <laughs> 이게 다 이 거울 탓이야. 너무 재밌어서 그만. 좀 심하지 않니? 이 똑똑한 집에서 어쩜 이렇게 어리석게 굴어? 적어도 오토는 신기하다고 마음대로 만지진 않을 거야.
매기만 기발한 발명품을 개발해낼 수 있는 건 아니야.
오토! 매기가 첨단 장비를 좋아하긴 하지만 자기 힘으로 뭔가 하는 것도 좋아해. 애완동물 기르기 같은 거.
내 발명품이 별로란 뜻이야?
그 얘기가 아니야. 먼저 허락을 구했어야지.
누가 더 똑똑하단 얘긴지 알아들었어. 그냥 나 먼저 갈래.
그래, 다 같이 나가. 단 남의 집에 대한 기본 예의는 지켜야겠지? 깨끗해졌다.
네 친구 집에서 너무 마음대로 행동해서 미안해. 근데 가기 전에 한 번만 더.
안 돼! 보안장치를 가동하기 시작하면 30초 안에 전부 나가야 해. 그리고 다신 아무도 못 들어와. 침입방지 보안장치 가동!
보안장치 작동. 감사합니다. 또 오세요.
<laughs> 내 가방을 잊었어! 내놔, 이 살찐 토스트기 같은 게!
아, 뭔지 나가야 해. 보안장치가 켜졌다고.
비밀번호가 뭐더라? 진달래? 벚꽃? 맞다, 생각났어. 해바라기. 어? 오, 집안에 갇혔어. 이 비밀번호 밖에서만 되는 건가 봐.
아이, 어차피 이렇게 갇힌 거 이 시간을 재밌게 보내자.
야호! 안 돼, 가만히 있어. 움직이면 도둑인 줄 알 거라고.
침입자 포착, 침입자 포착.
똑똑한 집이 엄청 화난 것 같아.
얘들아, 거기 아무도 없니? 에너벨라가 옷장에 갇혔어.
잠깐만 기다려봐. 우리가 꺼내줄게.
안 돼, 방법이 없다고. 매기가 와야 해. 집꼴을 보고 뭐라 그럴까?
분명히 저 문을 열 방법이 있을 거야. 부엌 쪽으로 가볼게.
소리와 움직임 감지, 방어장치 가동.
우와, 로봇 군단이다! 뭐야! 우리 친구하기로 했잖아! 아까 땅콩도 나눠 먹었으면서!
침입 방지장치 중지.
오토!
응.
아까 간 거 아니었어?
신발에 구멍이 났어. 그리고 카누 하나에 너희 전부는 못하잖아.
구해줘서 고마워, 얘들아. 우리가 아니야. 오토가 한 거지.
문이 잠겨버리길래 이상하다 싶었는데 비밀번호가 잘 안 떠오르는 거야. 내가 아는 꽃 이름이 진짜 많더라니까.
정말 똑똑한 집이긴 해. 오토만큼은 안 똑똑하지만. 우리 때문에 너만 귀찮아진 것 같아 정말 미안해. 먼디는 아무 잘못 없어. 화초 자동 물뿌리개도 다 고쳐놨다고.
빨리 가서 써보고 싶은걸? 근데 먼디 덕을 본 게 또 있어. 정말? 그래, 보안장치가 잘 작동한다는 걸 알게 해줬잖아. <laughs> 다음에 보자. 대신 사과해줘서 고마워.
네 친구 집에서 마음대로 군 건 우리였는데 뭐 네 말도 무시하고.
그러게.
맞아. 정말 미안해.
근데 그 집도 복수를 하긴 했지.
나도 너무 내 실력만 뽐내려고 한 거 미안해. 아마 내가 질투를 좀 한 것 같아.
사과한 거 받아줄게. 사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발명가는 너야, 알지?
고마워. 발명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우리 본부에 꼭 필요한 똑똑한 기계를 만들어봤어. 응?
탐험 안에 정답은 있어. 용기만이 필요할 뿐.
왜? 갖고 싶다며?
같이 가자 모험의 세계로.
예! 오늘 탐험도 성공!